여러분의 막힌 속을 뻥 뚫어드리는 김종대의 뻥 뚫리는 티비 김종대입니다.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박시동 피디 나오셨어요?
아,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새로운 소식이 들립니다. 음.
<laughs> 예, 저희 채널이 아주 잘 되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예, 예.
제가 개인적으로 경제 금융 유튜브를 하나 아, 오픈했는데요.
음흠. 음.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심심하시면 한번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 박시동 피디가 옛날에 여의도 출신이라서 <laughs> 아주 예리합니다. 예, 주식, 금융, 펀드 어떻게 <laughs> 얘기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시면은 어, 여러분의 지갑이 두둑해집니다.
근데 지금 의원님 이번 주에 아주 안보 이슈가 뭐 너무 쏟아져가지고 하나씩 한번 꼼꼼히 제가 여쭤볼게요.
음. 음, 네.
미사일 얘기 먼저 할까요?
미사일 먼저 얘기하죠.
그 지금 북한이 미사일을 여덟 발을 쐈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 사흘 전 얘기죠.
네.
올해만 해도 열여덟 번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로도 세 번째다.
네.
사 년간 참았던 거를, 예, 미뤄뒀던 걸 요즘에 와서 다 그냥 한꺼번에 저 풀어버리는, 예, 이런 어떤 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그 배경에 있어 중요한 특징을 우리가 어, 발견하게 되는데, 첫째로 어, 북한이 아주 신이 났다. 어, 유엔 안보리가 마비되고 중국, 러시아가 북한을 편들고, 아, 이런 상황에서 어떤 국제 제재도 앞으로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국제 제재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에, 지금이 어떤 전략적인 기회의 창문이 열렸다.
네. 네.
어, 기회의 공간이 이때다.
네.
어, 그러니까 두 번째 특징은 과거에는 북한이 새로운 미사일을 개발하면은 그걸 시험해 보기 위해 발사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굳이 성능 시험이 필요 없이 이미 개발이 끝난 거.
예. 네.
예를 들면은 케이엔 이십삼 그 이스칸데르 미사일 같은 게 있어요.
네.
어, 단거리 미사일입니다. 또 전술 어, 그 탄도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건 북한이 원래 우수한 성능의 무기를 이미 다 갖고 있다고 보는 건데 이런 미사일도 쏜단 말이야. 그 왜 그러냐? 어, 이렇게 어떤 그 중거리, 장거리, 단거리, 그 다음에 개발 중인 거, 이미 개발이 끝난 거, 이런 걸 막 섞어서 쏘는 어떤 양상. 그러다 보니까 쏘는 양도 많아지고 횟수도 잦아진 건데, 어, 이런 것은 뭐냐 하면은 단순한 미사일 테스트를 넘어가지고 이제 전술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아.
어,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섞어서 쏘는 건 어떠냐.
미사일 기기 하나하나의 테스트가 아니라 다양하게 쏴보는 미사일 발사에 관한 종합 전술시험 형태까지.
예. 그렇죠. 그 성격에 가깝다.
네.
예를 들면은 메이저리그의 류현진이 직구 하나만 던지면 되겠어?
음.
슬라이더도 던져야 되고 체인지업도 던져야 되고 이렇게 섞어서 던질 때 어때요? 타자들이 훨씬 혼란에 빠지고, 무엇을 우선 대비해야 될까?
네.
직구를 대비해야 될까? 아니면 체인지업을 대비해야 될까? 이렇게 타자를 농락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여러 발을 섞어서 쏜다는 게 그런 의미야. 그러니까 저기 한미가 무얼부터 방어해야 되느냐.
네.
어, 저 아이씨비엠이냐, 탄도미사일이냐, 순항미사일이냐, 잠수함 발사 미사일이냐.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서 여러 개를 동시에 운영할 능력을 갖고 있다, 북한이.
네.
어, 이런 동시 운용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우리 방어 능력이 뭘 우선적으로 방어해야 될지 혼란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류현진한테 농락당하는 메이저리그 타자같이 만들겠다. 어.
그럼 이번에 여덟 발 쏜 게 그렇게 여러 구종을 섞어 쓴 류현진 전술처럼 이렇게 된 양태의 실험은 처음인가요?
음. 아, 맞죠. 그러니까 예컨대 그 화성 십오형 또는 십칠형 아이씨비엠을 쐈고, 그 다음에 저기 에, 탄도미사일, 어, 그 다음에 이스칸데르 미사일.
예. 네.
에, 이스칸데르 미사일은 탄도미사일이가 불규칙 기동을 하는 거예요.
네.
이거 뭐, 뭐 야구로 얘기하자면 변화가 심한 마구, 어, 어, 이런 것들 뭐 갖다 뚝 떨어지는 거.
포크볼? 네. 예. 네네네.
어, 또 이거는 쑥 솟구쳐 올랐다 또 떨어져.
네.
그다음에 탄도미사일은 정해진 궤도를 가는 거. 그런데 이런 미사일을 섞어서 여덟 발을 각기 다른 장소에서 비슷한 시간대에 쐈다.
네.
이게 무슨 의미야? 여러 종류의 미사일을 다층적으로 동시 운영할 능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걸 일컬어 가지고 어, 티오티 사격이라고 군대에 갔다 오신 분들은 그 아실 겁니다. Time on target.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화기를 여기저기서 하나의 표적을 향해서 일제 사격한다.
네.
어, 이런 그 훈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사일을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죠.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 또 유월에 북미 트럼프 김정은 그 저 정상회담 선언 이후로 사 년간 숨고르기를 하고 자제하던 어, 그 마지막 자제력이 풀려버렸다.
음. 네.
어, 이제는 브레이크가 없다. 예, 이런 게 굉장히 지금, 어, 중대한 지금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점에서 지금의 한반도 상황은 매우 엄중합니다. 이것이 칠 차 핵실험까지 연결될 때 그 긴장의 파고는 계속 높아지는 것이죠.
이번에 에, 북한이 여덟 발 미사일을 쐈는데 기존과는 질적인 양적인 양태가 달라진 게 각기 다른 네 곳에서 각기 다른 종류의 여러 가지 미사일을 복합적으로 쏘면서 굉장히 전술적으로 어, 우리에게 엄청난 지금 고민을 안겨주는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음, 음, 예, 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당연히 궁금한 게 우리, 그럼 우리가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음.
그 미사일 대응은 어떻게 보셔요?
똑같이 여덟 발 쏜 건, 우리가 쏜 거는 에이타킴스라고 해가지고 삼백 킬로미터 나가는 그 전술 미사일입니다.
네. 네.
아, 이거는 이제 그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을, 어, 쐈다는 거를 그 일단 지목해서 우리도 동종의 미사일, 어떤 비례성의 원칙을 보여주었다.
네. 아하.
이렇게 보여지는 건데, 뭐 사실은 북한이 섞어서 쏜 거기 때문에 우리도 섞어서 쏴야지, 그거 하나 쏘고서 저기 저기 똑같은 수준의 비례성의 원칙을 달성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하루 만에 그 대응 사격을 똑같이 여덟 발을 했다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이고 어, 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류의 그 무력 대응이라는 걸. 어, 그래서 어, 어쨌든 이것도 와, 이건 뭐 새로운 현상이고 정권이 바뀌더니 이런 행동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미리 북한이 쏜다는 걸 알고 대비하고 있다가 쏘는 거 보는 즉시 지시가 떨어진. 그래서 하루 만에 이루어진 발사거든요.
음.
어, 이런 면에서 그 상당히 눈여겨볼 만하고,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어, 그 다음 날 아, 저 전투기를 동원해서 공중훈련을 하면서 무력시위, 공중무력시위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도 기사에서 무력 시위라는 얘기를 듣고 조금 이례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부분으로 좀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음. 음. 자, 여러분 이게 왜 충격적이냐.
네.
무력시위라는 말이 뭐 무력시위 하는 거 아니야?
네.
어, 뭐 이러는데, 아, 열병식 때 뭐 이렇게 시가행진하고 퍼레이드하고 이런 걸 무력시위라고 하지 않아요.
네.
또 일반적인 훈련도 무력시위라고 하지 않아요. 이건 함부로 써서는 안 되는 용어예요.
네. 아.
어, 무력시위라는 것은 상대방을 향해서 적어도 이런 뭘 보여주고 여차하면 경고 사격도 할 수 있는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 다음 단계는 공격이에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 한미가 이게 저는 무력 시위가 맞는가도 의문이지만 왜 무력 시위란 표현을 썼는가?
네. 예.
예, 그런 것은 저기 여차하면은 그 북한에 대해서 선제 타격 또는 북한 정권에 대한 참수 작전을 할 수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의미거든요. 그래야 무력 시위거든요.
네. 네.
어, 미사일 여덟 발을 똑같이 쏜 거는 북한이 쏜 지점에 우리가 미사일을 발사해서 이 원점 타격을 할 수 있다. 어, 보복 그 타격을 할 수 있다. 이거라면은 전투기를 동원한 무력 시위라는 건 여차하면 쳐들어가서 어, 북한 정권을 참수하고 어떤 그, 어, 북한의 지도부, 지휘부를 괴멸할 수도 있는 능력을 보여줬다.
네. 네.
이걸 이 메시지로 준 거란 말이야.
네.
그렇지 않다면은 뭐 전투기 이십 대 뜬 건 뭐 새로운 것도 아니고 늘상 하는 훈련인데 그걸 갖다 왜 무력 시위라고 하겠습니까? 에, 제가 돌이켜 보면은 옛날에 이명박 정부 시절에 에, 천안함 사건, 연평도 포격 사건 해가지고 이천십 년이 되게 시끄러웠다고.
네.
그러니까 그 미국의 조지 워싱턴 항모가 서해에 들어오고 우리가 또 그 연평도 일대에서 막 포를 쏘고 하면서 굉장히 북한에 대해서 그 어, 저 군사적인 어떤 훈련을 통해 가지고 나름대로 대응 훈련을 했는데, 제가 그때 하, 기사로 이건 무력 시위 아니냐 그러면 정부가 화들짝 놀라가지고 청와대까지 나서가지고 아, 무력 시위는 아니다. 어, 그냥 대응 훈련이다.
네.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데 굉장히 그 다급해했어요.
그만큼 무력 시위로 비춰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심지어 보수 정권도 그랬다고. 근데 이번엔 대놓고 무력 시위라는 거예요. 어, 이런 점들은 뭐냐 하면은 그 여차하면 북한이 쏘면 우리는 그 이상도 할 수 있다.
네.
예, 이런 부분을 자꾸 보여주고 싶어 한다는 거야, 이 정부가. 그러니까 이전 정부하고는 이전에 뭐 문재인 정부는 고사하고 어, 이명박 박근혜 정부하고도 다릅니다. 굉장히 다른 차원에서의 그 북한에 대한 실존적 위협을 가하겠다고 하는 이것이 굉장히 그 고, 고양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남한과 북한의 의지와 의지의 충돌, 또 힘과 힘의 충돌이 예고되고 예견되는 매우 중요한 사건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 말씀을 제가 좀 해석을 해보면 그 뭐 에프 삼십오 전투기 포함해서 스무 대 전투기가 비행훈련을 했다는 것 자체는 아, 뭐 그렇게 이례적이지 않을 수 있는데 그걸 우리가 무력 시위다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음. 음. 네. 음. 네. 네.
최상의 표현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지금으로선 최상의 표현이고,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썼다는 것 자체가 예전에는 그보다 더한 항공모함이 들어왔을 때도 무력 시위 아니라고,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억제와 긴장 완화에 초점을 맞춘 멘트를 썼는데 전투기 이십 대 띄워놓고 무력 시위라고 말한다는 것은 이 메시지를 강한 메시지로 알아들어라라는 강대강의 국면으로 가겠다는
예. 음. 훈련이다. 아. 예. 음. 그렇지. 아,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지금 공중에 떠 있지만 여차하면 얘들이 쳐들어갈 수도 있어.
예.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어,
아주 위험한 신호가 발신되는 거죠.
아,
근데 북한은 아직은 뭐 미사일 시험이다, 핵실험이다 이런데 우리는 표현을 바꾼 거거든요.
예. 음,
어, 그러니까 위력은 북한이 위험한 어떤 그 핵 아이씨비엠이 나오지만 어, 우리는 어떤 그것이 아닌 비핵 재래식 무기지만은 그러나 여차하면 쳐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어, 이런 모양이 펼쳐지는 거는 이건 국제정치적으로 그 말 한마디가 뭐 그래 중요하냐 그러지만은 여러분들 아주 미묘한 파장이 지금 던져지고 있는 거예요. 한반도 주변 정세에서 매우 미묘한 파장이에요, 이게.
어. 그러면 이게 이, 이 우리 지금 정부의 전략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다 예전에는 의원님 설명해 주신 것처럼 북, 중, 그러니까 북한을 관리하기 위해서 러시아, 뭐 중국의 협조 비슷하게 해서 어쨌거나 다자간 틀 안에서 근본적인 억제의 힘을 썼는데 지금 억제 전략이 다 무너지는 상황에서 그냥 바로 대응, 바로 무력 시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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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예. 북한을 관리할 수 있는 국제 체제가 무너지면서 국제 질서 또는 다자 외교의 틀이 무너지면서, 물론 이걸 윤석열 정부는 좀 바란 것 같아요.
네. 아,
동맹에 가까이 서서 인도 태평양 전략으로 뭐 중국 견제하는데 동참한다는 메시지를 하도 많이 발신하니까 뭐 중국이 그거 안 도와주는 거 탓할 수도 없어 지금.
네.
어. 그런데 지금 또 러시아 그 저 우크라이나 침공했는데 뭐 여당 대표는 우크라이나 가가지고 뭐 러시아를 그럼 규탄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무슨 협조를 바랍니까? 그러니까 이게 삼십 년간 쌓아온, 우리가 노태우 대통령 이래 삼십 년간 공들여 쌓아오는 북방 외교의 틀이 흔들리고 있고, 그것이 바로 북한의 위협으로 돌변해서 우리한테 지금 다가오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네.
결국 우리가 매달릴 수 있는 건 미국, 일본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한미일의 이 대응의 수위를 한껏 높여서 일단은 저 북한에 강한 메시지를 주자, 이런 의도가 윤석열 정부의 의도예요. 물론 미국, 일본이 다 협조하고 있냐? 그건 아니에요. 윤석열 혼자 앞서가는 거예요. 돌격 앞으로 하는 거야. 뒤돌아보니 아무도 없어.
아, 이게 지금 의원님 말씀이 굉장히 지금 제가 좀 섬뜩하게 들려오는 게 단순히 미사일 또 쐈네, 이번에 어떻게 대응을 했네, 이런 테크닉적인 군사 기술적인 얘기를 좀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삼십 년간 쌓아왔던 지금 북한 문제에 대한 구조의 지금 대변화를 목도하고 있는 지금 변곡점 앞에 와 있네요, 저희가.
음. 음. 어. 그렇죠. 북방 외교, 어. 음, 구조의 변환. 음. 그 말이 전 마음에 드는 게, 자, 우리가 삼십 년간 이 그 당시에 중국 소련, 중공 소련이라고도 했죠.
예. 네.
그 수교를 하면서 그게 구십일 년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일 년 전 얘기인데, 이런 걸 통해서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를 넓히고, 어, 대한민국의 국격이 상승하면서 지지를 받아가지고, 어, 이만한 생존과 번영에 어떤 중견국가 대한민국을 우리는 건설했고, 그 힘으로 북한을 관리해왔던 것인데, 지금 양상은 이게 다 무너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의 위험성을 제대로 통찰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는 그게 뭐 어쨌냐고 내질러버리는 거야. 어?
무력시위라는 얘기를 함부로 써버리고.
어, 무력 시위 얘기를 하지 않나. 함부로 내질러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닥칠 혼란과 위험에 대한 통찰은 별로 없어.
네.
일단 지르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돈키호테형 정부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어?
네.
그런데 자, 무력 시위의 말을 의미는 알고서 썼냐 이게.
아하.
무력 시위를 해서 실존적 위협을 북한에 가할 때는 우리 군 전체가 사실은 비상을 걸어놔야 돼요.
아.
전투기가 공중에 떠 있지만 북한이 여기에 어떤 다른 대응이 나올 수도 있고 쓰리 쿠션으로 우회적 도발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상정해놓고 무력 시위란 말을 썼느냐. 그러면 전방에 육해공군이 다 비상대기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아하.
어?
아하.
그러니까 비상기가 뭐 맨날 걸리니까.
그나마 무력 시위도 제대로 무력 시위라고 말을 하려면, 아하.
어? 어. 그러니까 뭐 비상 저기 전 지휘관들 정위치하고 휴가 외출 외박 중지하고 여차하면 군사동원을 할 수 있는 이런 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슷한 사례로 말씀드리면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팔월 십팔일 날 판문점에서 그 북한군 초소 앞에 있는 미류나무를 베던 유엔군 장교 둘이 북한군한테 몽둥이하고 도끼로 어 집단 구탈당해 두 명이 죽었어.
네. 네.
이게 도끼만행사 한국 전쟁 이래로 최대의 안보 위기예요.
도끼만행사건인가 그거 아닌가요? 예. 네. 예.
이게 뭐 발끈하고 발칵 뒤집혔을 거 아니에요.
네.
그 후에 이제 그 어, 저기 박정희 대통령이 당시에 그 미류나무 가지치기 하다가 그래 저렇게 됐다 그러니까 어, 결사대 육십사 인인가? 그 결사대 특전사 요원을 다시 투입해가지고 미류나무를 싹 베게 만들었다고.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 끼어 있었던 거야.
네.
어, 특전사의 문재인 어, 그 특전사 어, 병사가 예, 그랬는데 그땐 전쟁을 각오하고 들여보낸 거거든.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숨겨진 또, 예. 예.
그런데 얘들이 미류나무만 벤 게 아니라 북한군 초소를 다 때려 부신 거야.
네.
이래 유엔사가 거의 경악을 해버린 거지.
어, 예.
거의 기절하는 거야 이게.
네네.
거기에다가 뭐 무장까지 다 하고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후에 위기가 고조되니까 미국이 당시 요코스카에 있던 미드웨이 항공모함하고 그다음에 비 오십이 전략폭격기를 보냈는데 이때 데프콘이 사에서 평시에 데프콘이 사인데 쓰리로 격상돼.
폭격기. 네. 네. 예.
이건 전쟁 임박 단계야.
네.
어, 데프콘이 격상된 거는 그거 한 건하고 팔십삼 년 아웅산에서 우리가 어, 각료들이 테러당한 두 번밖에 없어.
테러, 예. 아, 예.
그때 무력 시위란 말을 쓰는 거예요. 미국의 항공모함이 오고 전략폭격기가 와서 지금은 실제 군사작전 중이니까 그 미류나무를 둘러싼 여차해서 이러면은 바로 투입한다.
음. 네.
그러니까 예비 전력까지 다 준비해서 여차하면은 전쟁을 불사하고 군사적 행동을 결, 결행하겠다.
아. 네.
결심하겠다. 이런 거를 보여주면서 경고 사격 정도는 하는 단계.
예.
이걸 무력 시위라고 하는 거예요. 군사용어로.
아.
응? 그런데 이번에 전투기를 이십 대 띄워놓고 무력 시위를 했다고 하면은 언론에 안 나온 대목이 있는 거냐는 거예요.
아하.
혹시 전방에 포를 다 장전했다든가 대구 비행장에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한 에프 십오를 대기해서 여차해서 공격이 들어온 개를 출동시켜 실제로 그냥 판문점에서 그 북한군 초소 다 때려 부시듯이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다층적인 의미가 그 있는 이야기를 이번에 저기 윤석열 정부가 거침없이 해버리고, 응?
야. 만약에 의원님 진짜로 그렇게 준비돼 있으면 지금 주가 폭락하고 난리 났죠.
아니 그런데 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도 않으면서 멘트는 무력시위라고 쓰고 모르고 뭘 아, 그야말로 천방지축이네요.
어. 그런 건 모르는 거야. 어디까지 준비해놨는지. 그런데 알려주는 거야. 우리 무력 시위야 이거. 어, 그냥 하는 훈련 아니야.
어.
그러니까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이런 식의 어떤 그 양상을 본 적이 없어.
말은 그렇게. 어. 아.
이게 어떤 국가의 전략가들의 집단지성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대통령실의 독단으로 하는 일이라면 이거 지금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아. 아.
어, 그 무력 시위를 한 근거가 뭐냐는 거지.
네.
북한이 지금 훌, 미사일 많이 쏘는 건 안다 이거야. 그러면 여차하면 전쟁하는 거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시 문제가 부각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어, 국민의힘이 요즘 뭐 아주 뭐 하늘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네. 음. 네.
어, 아주 가관이잖아요. 그런데 당정대, 요즘은 당정청이라고 안 그래.
네.
어, 대통령실이라고 그래.
대라고 하더라고요.
당정대 회의를 국회에서 했는데 권성동 뭐 원내대표가 나와서 봐라, 우리는 과거 정부와 다르다.
네. 네. 네.
과거 정부는 북한이 뭘 쏘면 미상발사체라고 미사일이라고도 안 했다. 우리는 바로 엔에스씨 열고 팍팍 밀어붙인다. 이러면서 막 정치까지 권까지 나가서서 불을 떼고 이래가지고 거의 무슨 그 저기 선전포고하는 뭐 저기 그 어떤 국가의 정치 집단 같아. 이래가지고 이걸 엄청나게 찬양하면서 문재인 정부 하나도 못한 거 우린 다 했다.
음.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우크라이나인가? 어, 이런 착각이 드는 거지. 응? 그래서 여러분들 그, 아, 뭐 전투기 이십 대 맨날 뜨는 거, 뭐 한미연합훈련 매일 하는 거 그런데 보세요. 이 표현이 달라지고 있고 이제 의지와 의지가 충돌하는 어, 이런 양상의 어떤 그 모양이 예고되고 있는 겁니다.
네. 아하.
그러면은 곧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이 예정돼 있는데 그때는 뭐가 나올까?
그럼 자연스럽게 여쭤볼게요, 의원님.
어, 음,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 지금 강대강의 분위기로 지금 상황이 지금 점점 escalating 되고 있는데 가장 지금 걱정하는 게 지금 칠 차 핵실험이 임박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이 분위기에서 그게 또 발생되면은 더 걱정이 되거든요.
음.
핵실험은 일단 임박이 되는 겁니까?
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을 마지막으로 안 했던 핵실험을 에, 지금 하는 건데, 그 지난 사 년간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뭐 외교 안보에 실패했다 어쨌다 뭐다 하지만 뭐라고 그래도 북한을 톤 다운 시켜서 억제해 왔던 건 성공한 겁니다.
네.
이 정도 위기는 없었어요.
최고의 전략 아니겠습니까? 사실 억제.
예. 조금 이게 불만족스럽긴 하지만은 그러나 예방 외교가 있었고 그걸 통해서 관리돼 왔다 북한이.
예. 네.
이런 부분인데 이제 고삐가 다 풀렸단 말이야. 그럼 칠 차 핵실험 막 나간단 말이야.
네. 예.
지금 북한 코로나 저정국에서도 어 뭐 어, 최대 대동란이라 그러는 이 코로나 사태에서도 기가 안 꺾여.
예.
그 칠 차 핵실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풍계리에서 그 조짐이 다 포착이 됐어요.
음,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미국의 씨에스아이에스의 보고서 하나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셨죠? 네.
어, 커밍 스톰, 다가오는 폭풍.
예. 폭풍.
예, 지금 그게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는 이 전 세계적인 위기로 이 폭력의 파장이 동심원처럼 퍼져나가고 있다는 경고거든요. 그게 지금 저는 우선 밀려오는 그 폭력의 파장이 밀려오는 물결이 저는 한반도라고 봅니다.
네.
지금 정신 바싹 차리고 중심을 잡을 때예요.
네.
우리가 버스가 흔들리면은 손잡이를 잡듯이 일단은 주변 정세가 매우 유동적이고 불안정하며 불확실하고 위험하다.
네. 아하.
이럴 때는 일단은 국가가 지켜야 되는 국정기조는 안정입니다.
네.
어, 그다음에 주변에 어느 나라든지 간에 다 지금은 관계를 맺어서 국익 외교를 해서 유사시에는 협력을 받아나갈 수 있는 이런 어떤 안정적 관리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집권한 지 열흘 만에 한미 정상회담을 하면서 그 윤석열 메시지는 뭐냐 하면은 한미일 대 북중연안은 갈라치기, 짜게 놓기, 한판 그냥 버리는 새로운 배틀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런 어떤 그 저기 전투회장에서 우리가 모르는 전쟁을 지금 하게 만드는 이런 어떤 불안정성, 이 국가의 스트레스가 앞으로 계속 가중된다.
아하. 네. 음흠. 네.
그 스트레스가 가중되면은 그 정력이, 정권이, 권력이 책임 전가를 하는데 그게 야당이 될 거다.
아하.
그게 이제 또 다른 종북몰이 시즌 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이 될 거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자기 강성 정책, 대외적인 어떤 강경 정책의 그 리스크를 이제는 분산시키고 떠넘기는 식의 국정이 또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 검사들이 들어와 엄형주의, 뭐 국가보안법을 엄하게 적용한다거나 이런 어떤 그 저기 준비도 아마도 어느 시점인가 이제 시작이 되는 보수 정권의 새로운 그 면모, 왜 박근혜 이명박을 뛰어넘는 이런 어떤 그 저기 국내 정치에서도 새로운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그게 안보 문제가 그런 폭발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네.
모든 문제를 집어삼키는 블랙홀이에요.
네.
항상 거기에 진보 정당은 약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 시민적 관점에서 또 우리 전문가들의 집단지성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위기 속에서 지금 경제와 안보가 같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을 견제하면서 오로지 국민의 어떤 민생과 안전을 위한 어떤 이런 생산적 견제를 해주지 않으면 다음 선거 아예 꿈도 못 꿉니다. 그게 지금 우리의 엄중한 어, 상황이라고 보고, 저는 그런 점에서는 어, 김종대 뻥 뚫리는 티비를 열심히 보시는 것도 어, 그중에 한 방법이다.
음. 맞습니다. 구국과 애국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예, <laughs> 예, 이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laughs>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의원님. 예, 오늘도 어, 북한 미사일과 관련해서 어, 심각한 한반도 주변 정세와 함께 안보에 관해서 또 시원하게 뻥 뚫리는 말씀 주신 우리 김종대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김종대 티비.
뻥 뚫리는 티비.